안녕하세요. 박목월의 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시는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근차근 해석하는 방법을 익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이 나무고요. 박목월이 지었습니다. 유성에서 조치원으로 가는 어느 들판에 우두커니 서 있는 한 그루 늙은 나무를 만났다. 수도승일까? 묵중하게 서 있었다. 솔직히 이 부분을 가지고 뭐 특별한 의미를 찾아내기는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 유성에서 조치원으로 가는 들판에서 늙은 나무를 봤는데 수도승 같았고 묵중하게 서 있었다. 이 내용을 기억하고 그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날은 조치원에서 공주로 가는 어느 가난한 마을 어구에 그들은 떼지어 서 있었다. 그들은 누구겠니? 나무겠죠. 자, 나무 보고 그들이라고 그랬으니까 의인법, 의인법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멍청하게 몰려있는 그들은 어설픈 가객일까 몹시 추워 보였다. 자, 봅시다. 유성에서, 유성에서 조치원으로 가면서 늙은 나무를 봤는데 수도승 같았고 묵중하게 서 있었습니다. 조치원에서 공주를 가는데 떼를 지어 몰려있는 나무를 봤는데 어설픈 가객 같았다요. 같았대요. 몹시 추워 보였대요. 자, 이 부분을 A라고 그러고 이 부분을 B라고 그랬을 때 유사한 문장이 반복된다. 유사한, 유사한 문장 구조의 반복이다. 유사한 문장 구조의 반복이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C 부분을 한번 볼까요? 공주에서 온양으로 우회하는 뒷길 어느 산마루에 그들은 마찬가지로 의인법입니다. 안 쓰겠습니다. 하늘문을 지키는 파수병 같았고 외로워 보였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A와 B하고 C가 똑같이 유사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A에서 늙은 나무를 만났는데 수도승같이 묵중하게 서 있었습니다. B에서 떼를 지은 나무들을 봤는데 어설픈 가객 같았고 추워 보였습니다. C에서 산마루에서 멀리 서 있는 그들을 봤는데 파수병처럼 외로워 보였답니다. 됐나요? 자, 공간의 이동을 바탕으로 한다는 사실을 우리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공간의 이동을 통해서 나무들을 각각 만났는데 그 나무들에게서 받은 어떤 인상에 대해서 A, B, C 부분에서 이야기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 요건 D라고 이름을 붙여볼게요. 온양에서 서울로 돌아오자 놀랍게도 그들은 이미, 이미 내 안에 뿌리를 펴고 있었다. 그들이 내 안에 뿌리를 펴고 있었다. 어, 나무가, 나무가 내 안에 왔대요. 나무와 내가 하나가 됐대요. 물아일체가 됐대요. 묵중한 그들, 침울한 그들, 고독한 모습. 아, 영탄법, 영탄적 어조라고 쓸게요. 그 후 나는 뽑아낼 수 없대요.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나무가 내 안에 들어왔는데 뽑아낼 수 없대요. 나무와 내가 하나가 됐죠. 그쵸? 자, 내가 나를 뽑아낼 수 없듯이 나무는 이미 나와 하나가 됐대요. 자, 그렇다면 A 부분과 B 부분과 C 부분에서 나무를 통해서 내가 얻게 된, 받게 된 인상이 결국 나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자, 이 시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공간 이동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유성에서 조치원으로 갔고요. 조치원에서 공주, 공주에서 온양, 온양에서 서울, 즉 공간의 이동을 바탕으로 이 시는 창작되었습니다. 유성과 조치원 사이에서 본 늙은 나무는 늙은 나무는 수도승 같았어요. 묵중했어요. 묵중만 쓰겠습니다. 묵중이라는 거는요, 어, 말없이, 말없이 어떤 무거운 태도를 지녔다. 뭐 이렇게 갈까요? 자, 그 다음에 조치원에서 공주로 가는 과정에서 뭘 봤나면 떼지은 나무를 봤습니다. 얘들은요, 뭐 같나면 과객 같아요. 과객 같아요. 그리고 추워 보였습니다. 그쵸? 추워 보였습니다. 추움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주에서 온양으로 가면서 뭘 봤냐면 멀리 서 있는, 멀리 서 있는 나무를 보았답니다. 얘들은요, 뭐 같았나요? 파수병 같았다요. 파수병 같았대요. 외로웠대요. 이해가 됩니까? 자, 그래서 서울에 돌아온 나는 나무가 나와 똑같이 되었다. 나는 뽑아낼 수 없다. 분리될 수 없다. 즉 나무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었다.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어떻게 정리를 해주시나 하면 나무를 통해서 나무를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죠. 조금 어려운 말로 나무를 통한 성찰이라고 써볼까요? 나무를 통한 나무를 통한 자신의 삶에 대한 성찰 쓸까요? 삶의 성찰이라고 씁시다. 자, 그래서 요시의 주제는 나무를 통해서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었다. 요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다른 색으로 다시 정리를 해줄게요. 자, 봅시다. 박목월의 나무였습니다. 이 시의 특징은 A 부분과 B 부분과 C 부분에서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간의 이동을 바탕으로 한 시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공간은 서울로 돌아오는 여정, 즉 여행이었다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공간 이동인데 뭐 여로라는 말을 혹시 모르는 학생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로는 여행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나무를 만났습니다. 첫 번째는 늙은 나무를 만났고, 두 번째는 떼를 지어 몰려있는 나무를 만났고, 세 번째는 멀리 서 있는 나무들을 만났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이 나무들은요 다 정적인 이미지죠. 시험에 동적 이미지란 말이 나왔는데 이건 틀린 말입니다. 정적은 앞에 고자 붙여볼까요? 고정이죠. 역동은 움직일 동입니다. 운동적 이렇게 기억할까요? 정적입니다. 동적이란 말은 틀렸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돌아왔을 때 그 나무의 모습이 나에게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각각 의인법이 사용되었으며 의인법이 사용되었으며 이 시의 주제는 나무를 통한 삶의 성찰입니다. 물론 여행을 통한 삶의 성찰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도 크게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